얼마 전 저는 장애인 주차구역 주위에 주차를 하였습니다. 그런데 얼마 후 한 장의 고지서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제가 주차한 구역이 장애인 주차구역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장애인 주차구역을 방해하는 행위로 인한 과태료였습니다. 금액은 십이만 원이었습니다. 고지서 내용을 보니 사유서를 제출하면 경감을 시켜준다고 하여 저는 부득이 다음과 같이 글을 작성하여 제출하였고 어느 정도 과태료 경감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이 글이 비록 정답이라도 할 수는 없지만 혹여나 도움이 될 수 있다면 참조해 주시기 바라며 앞으로 장애인 주차구역 주위에서 주차 시에 항상 조심하시기를 당부드리고자 합니다. 장애인 주차구역 및 인근에 재주차를 함에 대해 정말 죄책감을 느낍니다. 저는 에어컨 세탁기를 하는 세척기사 일을 하고 있습니다. 사건 당일 엑스엑스엑스 아파트 고객댁을 방문하여 에어컨을 세척하는 날이었습니다. 세척을 위해 차량에서 세척 장비를 약 사십 킬로그램를 하역하여야 하는데 공휴일 아침 시간대라 그런지 주위에 주차 공간을 찾지 못했고 장애인 주차장에 주차하는 것은 불법인 것을 알고 있기에 부득이 장애인 주차 공간을 피해서 앞쪽으로 주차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주차하시는 분이 주차를 위해 연락이 필요할 것 같아 차량 앞에 연락처와 에어컨 세척업자임을 알리기 위해 사진을 올려두어 언제든 연락이 오면 이동할 수 있도록 조치를 해두었습니다. 그러나 이번 과태료를 받아보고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 법규 내용 등을 확인하면서 장애인 주차방해도 문제가 된다는 사실을 처음 알게 되었고 저의 행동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정말 장애인 주차 표시가 되어 있는 구역만 아니면 주차를 해도 되는 줄로만 지금까지 알고 있었습니다. 그 방해행위도 위법이 된다는 사실을 정말 몰랐습니다. 이번을 통해 깊이 반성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아파트 단지 내에서든 어디든 장애인 주차구역 및 주차방해 행위 등의 주차를 하지 않도록 주의하고자 합니다. 선처를 부탁드립니다. 저는 에어컨 세척을 하는 소상공으로 여름 내 반짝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힘든 일을 하며 몇 푼 벌지 못하는 상황에서 과태료는 저에게는 큰 타격이 됩니다. 거듭 앞으로 주의토록 하고자 하오니 선처를 부탁드리겠습니다.